안녕하세요. 행복한 바오밥입니다. 이번에는 진짜 피치군이라는 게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진짜 피치군의 구성물은 복숭아 카드 육십사 장, 얼음 카드 여섯 장, 새더미 카드 세 장, 손털기 카드 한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진짜 피치군은 가장 먼저 자기 카드를 모두 버리고 진짜 피치군을 외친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게임의 준비 방법입니다. 모든 카드를 잘 섞은 후 모든 사람이 똑같이 나눠 가지고 내 앞에 뒤집어서 더미를 만듭니다. 남은 카드는 테이블 가운데에 내용이 안 보이게 뒤집어 놓고요. 각자 자신의 카드 더미에서 세 장을 가져와 손에 듭니다. 만약 이 인 플레이를 할 경우에는 얼음 카드를 사용하지 않고 처음 시작 더미를 두 더미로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이 준비되면 한 사람이 진짜 피치군을 외치면서 가운데 있는 카드를 앞면으로 뒤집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동시에 카드를 한 장씩 내려놓게 되고 손에 든 세 장을 다 내려놓으면 자신의 더미에서 세 장을 다시 보충할 수 있습니다. 카드를 내려놓을 때에는 자신의 카드와 테이블 가운데 카드의 공통점을 찾아 외치면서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공통점으로는 복숭아 그림, 카드 바탕 색깔, 그림의 수가 있는데요. 복숭아 그림에는 복숭아, 반쪽, 조각, 깡통이 있고 카드 바탕 색깔에는 초록, 파랑, 보라, 노랑이, 그림의 수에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당하는 공통점을 찾았다면 외치면서 카드를 내려놓고 자신의 손에 있는 카드 세 장을 모두 내려놓아야 세 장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진짜 피치군에는 세 가지 특수 카드가 있는데요. 얼음 카드를 내려놓을 경우 한 명의 이름과 함께 얼음을 외치면 됩니다.
아리아 얼음.
반쪽, 보라, 보라,
하나, 둘, 셋, 넷,
반쪽.
데니 얼음.
다섯.
하나.
이름이 불린 사람은 즉시 움직임을 멈추고 다른 사람들이 내려놓는 카드가 다섯 장이 될 때까지 카드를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카드를 한 장씩 내려놓을 때마다 일, 이, 삼, 사, 오를 세고 땡을 외치면 얼음이 풀리게 되고 다시 카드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얼음인 사람에게 또 얼음을 하게 되면 다시 일부터 세어야 합니다. 새더미 카드는 새더미를 외치며 원래 카드 더미 근처에 내려놓을 수 있는 카드 더미를 하나 더 만들 수 있습니다. 손털기 카드는 손털기를 외치며 손에 있는 모든 카드를 한꺼번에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특수 카드는 어느 카드 위에든 내려놓을 수 있으며 특수 카드 위에는 어떠한 카드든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만약 모든 사람이 내려놓을 카드가 없다면 얼음인 사람을 포함하여 모두 함께 자기 카드 더미에서 한 장씩 보충합니다. 누군가 카드를 내려놓을 수 있을 때까지 모두 함께 보충하면 되고요. 누군가 가장 먼저 자기 손과 더미에 있는 모든 카드를 내려놓고 진짜 피치군!을 외치면 그 사람의 승리로 게임이 종료됩니다.
다섯 하면 끝나겠네.
넷, 다섯.
조각. 진짜 피치군.
이상으로 진짜 피치군 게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